글쎄, 저는 정치인은 자기 신념을 관철하기 위해서 국민의 요구나 명령을 희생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가끔씩 충돌합니다. 저는 우리 민주당이 국민들한테 좀 미움받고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물론 뭐 사랑해 주신 분도 많습니다. 그 미움의 원인은 뭘까 제가 꽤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결론은 뭘 엄청 잘못해서 그게 아니고 왜 저리 고집스럽지? 왜 자기만 옳다 그러지? 라는 생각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봤어요. 자신들의 철학과 가치를 국민들의 의사를 묵살하는 데까지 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 운동가가 아니고 정치인이다. 정치 운동을 하면 자기 이념과 사상 막 주장해야 돼요. 우리 교수님들 뜻대로 그죠? 원래 그게 일이니까. 근데 우리는 고용된 대리인이다. 아까 말한 국민주권주의하고도 깊은 관련이 있죠. 우리는 대신하는 사람들이지 자기의 신념을 관철하기 위해서 국민을 지배하는 주체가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좀 바꾸자. 존중하자. 국민을, 시장을, 세상을 더 잘되게 조성해 나가는 거지. 우리가 지배하고 우리가 마음대로 끌고 가면 안 된다는 생각이고요.